논란 없는 실력, 강문경, 아이즈, A와 JB, B 양측에서 백지수표를 받다. 두 대형 기획사 간의 충격적인 계약 조건이 공개되었습니다. 100% 논쟁의 여지 없는 재능을 입증.
Collision.
아이돌 그룹이 세상을 장악한 K-팝 시대, 장르의 변두리에 머물렀던 트로트가 판도를 뒤흔들고 있습니다. 그 변화의 중심에는 오직 실력 하나만으로 이슈를 만들어낸 보컬리스트 강문경이 있습니다. 과장된 미사여구나 예능 편집의 도움 없이 중저음과 호흡의 깊이만으로 대중을 굴복시키는 그의 재능에 국내 최대 아이돌 기획사 두 곳이 동시에 움직였습니다. 업계에서는 별표 별표 아이즈 엔터테인먼트, 가칭 A사, 별표 별표와 별표 별표 JB 엔터테인먼트, 가칭 B사, 별표 별표의 강문경 영입전이 별표 별표 아이돌 구도 자체를 바꿀 수 있는 영입전 별표 별표이라는 평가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아이돌 시스템의 양대 산맥인 두 회사가 왜 트로트 보컬리스트에게 전례 없는 파격 조건을 제시했는지 그 배경과 계약 조건의 핵심을 심층 분석합니다. 트로트의 역습, 대형 기획사가 주목하는 낯선 친숙함. K-팝은 글로벌 팬덤과 조직력 면에서 이미 정점을 찍었지만 성장 방식이 표준화되면서 차별화의 여지가 좁아지고 있습니다. 이때 A사와 B사가 주목한 것은 바로 별표 별표 트로트 별표 별표가 가진 낯선 친숙함입니다. 한국인에게는 익숙하지만 세계 시장에는 새롭고 강렬하게 다가설 수 있는 감정의 원형, 즉 천연의 꺾기, 직진성 있는 가사, 호흡이 만들어내는 여운이 트로트라는 장르 안에 응축되어 있습니다. 두 기획사는 이 트로트의 감성을 아이돌 시스템과 결합할 수 있는 유일한 인물로 강문경을 지목했습니다. 특히 강문경은 과거 일본어 신곡 논란 당시 일본 음악계에서 별표 별표 언어의 장벽을 넘는 울림 별표 별표이라는 찬사를 받으며 해명 대신 노래로 실력을 증명한 이력이 있어 글로벌 확장성 면에서 이미 검증을 통과한 상태입니다. 상반된 비전, A사의 K트로트 2.0 설계 vs B사의 글로벌 표준화. A사와 B사는 강문경 영입을 위해 돈과 권한, 사람 세 축을 동시에 최대치로 건 파격적인 조건을 제시했습니다. 수십억 대의 선지급과 활동 전 영역을 포괄하는 아티스트 우선의 수익 배분 구조, 그리고 재투자 옵션과 성과 연동 보너스 등은 업계 평균을 아득히 뛰어넘습니다. 그러나 진짜 승부는 별표 별표 비전과 권한 별표 별표에 달려 있습니다. 1. A사의 비전, 전통의 최신화와 K트로트 2.0, 아이즈 엔터테인먼트. A사의 키워드는 별표 별표 전통의 최신화 별표 별표입니다.
트로트의 정통성과 감정의 코어를 절대 흐트러뜨리지 않으면서 사운드의 질감만 현대화하는 방식입니다. 음악적 접합, 국악기의 어택, 공격적인 음색, 과스트링, 현악, 섹션을 활용해 곡의 골격을 세우고 트로트의 꺾기에 힙합의 스윙, EDM 구조의 드롭, 후렴구 직전 사운드 전환을 접목하는 별표 별표 장르 뒤섞기가 아닌 문법 간 접합 별표 별표를 제안했습니다. 권한과 파트너십, 강문경의 이름을 건 독립 레이블 설립 지원과 함께 메인 프로듀서 라인업 투입을 약속했습니다. 강문경을 단순한 영입 대상이 아닌 K트로트 2.0이라는 새로운 카테고리를 공동 설계할 아티스트이자 총괄 프로듀서로 대우하겠다는 파트너십에 가깝습니다. 콘텐츠 확장, 월드 투어를 전제로 한 라이브 밴드 구성, 서사형 뮤직비디오와 다큐 시리즈 제작 등 A사의 아이돌 시스템 운영 노하우를 트로트 콘텐츠에 투입합니다. 2. B사의 비전, 글로벌 표준화와 빌보드 입성, JB 엔터테인먼트. B사의 키워드는 별표 별표 글로벌 표준화 별표 별표입니다. 트로트의 감정을 북미 및 아시아 다국적 플레이리스트 생태계에 어떻게 현지화할 것인가에 초점을 맞춥니다. 실행 전략, 이중 언어 버전 동시 출시, 글로벌 작곡진과의 협업, 현지 라디오 및 스트리밍 큐레이터와의 전략적 협업을 통해 트로트의 국경을 없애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숫자 목표, 노골적으로 빌보드 차트 진입 같은 숫자 목표를 전면에 내세웁니다. 보컬 중심 무대 설계, B사는 보컬리스트 중심 퍼포먼스를 대형 무대에서 어떻게 구현하는지 알고 있습니다. 광폭 댄스 대신 관현악과 밴드의 다층 사운드를 활용하고 불필요한 제스처를 덜어내고 호흡의 템포를 살리는 연출을 통해 별표 별표 목소리 중심 무대의 품격 별표 별표를 만들겠다고 약속했습니다. IP 확장, 리얼리티 쇼로 연습 과정을 공개하고 OTT 다큐 시리즈와 극장형 라이브 필름까지 염두에 둔 IP 확장 계획을 제시하며 콘텐츠의 선순환 구조를 촘촘히 설계했습니다. 강문경의 숙제, 정체성의 보존과 갱신의 균형. 강문경에게 남겨진 가장 중요한 과제는 별표 별표 정체성의 보존과 갱신의 균형 별표 별표입니다. 그의 무기는 깊고 부드러운 중저음과 곡의 마지막 한 박을 남기는 고유한 여운입니다. 이 고유 언어를 잃는 순간 어떤 첨단 프로덕션도 공허해집니다. 지켜야 할 핵심, 트로트의 감정 문법은 기교가 아닌 체화의 영역입니다. 코칭과 피드백을 통해 템포 루바토의 폭, 진성 가성 전환의 각도 등 디테일을 표준화하되 그 표준이 기계화로 변질되지 않도록 매 무대 점검이 필요합니다. 학습해야 할 언어, 글로벌 청자에게 발음이 아닌 감정으로 들리게 만들기 위해 모라의 길이, 자음 마찰음 처리, 억양 곡선 등 새로운 청각 언어를 빠르게 습득해야 합니다. 리스크 관리, 과도한 장르 뒤섞기로 인해 음악이 방향을 잃는 것이 가장 큰 리스크입니다.
음악의 판단 기준을 별표 별표 가사가 가리키는 감정의 온도 별표 별표에 두어 목소리의 무게 중심을 잃지 않아야 합니다. 결과보다 중요한 질문, 이 영입전은 무엇을 바꿀 것인가? 업계의 시선은 결국 누가 이 영입전을 이길까? 에 모이지만 더 근본적인 질문은 별표 별표 이 영입전은 무엇을 바꿀 것인가? 별표 별표입니다. 결론은 하나입니다. 누가 데려가든 한국 대중음악의 장르 지도는 한 칸 바뀝니다. 아이돌식 시스템과 트로트식 정서가 처음부터 함께 설계되는 이 대형 프로젝트가 현실화되는 순간 K트로트는 수식어가 아니라 하나의 독립적인 카테고리가 됩니다. 해외에서는 별표 별표 한국의 뿌리 있는 팝 별표 별표로 인식될 것이고 국내에서는 세대 간 음악 대화의 공용어가 될 가능성이 커집니다. 지금 연예계는 강문경의 침묵을 둘러싸고 숨을 죽이고 있습니다. 이 침묵은 불안이 아닌 설계입니다. 조만간 어느 날 짧은 문장과 함께 별표 별표 설명 대신 노래 별표 별표가 나올 것입니다. 아이돌 제국의 심장부에서 트로트가 다시 뛰기 시작한 지금 우리는 거창한 선언보다 정확한 한 소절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강문경의 선택, K트로트 2.0분의 서막, 선택 이후의 실행 플랜과 문화적 함의. 이전 분석에서 우리는 트로트 보컬리스트 강문경을 둘러싼 대형 기획사 YG, 아이즈 엔터테인먼트와 JB 엔터테인먼트의 치열한 영입 전쟁과 그들이 제시한 전통의 최신화 및 글로벌 표준화 비전을 상세히 다루었습니다. 이 영입전의 핵심은 트로트의 감성과 아이돌의 시스템을 결합하여 별표 별표 K트로트 2.0분 별표 별표이라는 새로운 카테고리를 선점하는 것이었습니다. 이제 강문경이 최종적으로 한 회사를 선택했다고 가정하고 별표 별표 선택 이후의 실행 플랜, execution plan, 별표 별표를 구체적으로 분석하며 그를 확장하고자 합니다. 그의 선택은 단순한 이적을 넘어 한국 대중음악의 장르 지도를 바꾸고 트로트의 글로벌 진출 방향을 확정짓는 문화적 선언이 될 것입니다.
Key 104.
최종 선택의 시나리오와 초기 100일 로드맵, 가정, JB 엔터테인먼트 선택 시 강문경이 별표 별표 트로트의 국경을 없앤다. 별표 별표는 JB 엔터테인먼트의 글로벌 표준화 비전과 빌보드 차트 진입이라는 명확한 숫자 목표에 공감하여 JB를 선택했다고 가정합니다. 이 경우 초기 100일은 별표 별표 정체성의 희석 별표 별표이라는 리스크를 관리하며 별표 별표 글로벌 접근성 별표 별표를 극대화하는 데 초점을 맞출 것입니다. 이중 언어 전략의 구체화. JB의 핵심인 이중 언어 버전 동시 출시는 가사의 직진성을 살리되 별표 별표 phrasing, phrasing, 별표 별표의 유연성을 극대화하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한국어 버전, 루바토, 템포 루바토의 폭과 비브라토의 길이를 살려 한국적 정서의 디테일을 강조. 기존 팬덤 유지.
외국어 버전, 모라, 모러의 길이와 억양 곡선을 현지 언어의 tone and manner에 맞게 정렬하여 발음이 아닌 별표 별표 감정의 울림 별표 별표로 들리도록 재설계. 힙합의 스윙과 EDM의 drop을 감정의 코어, 가사를 해치지 않는 선에서 접합.
Headphone 105.
무대 설계의 보컬 중심 표준화. JB는 보컬리스트 중심 퍼포먼스를 글로벌 무대에 맞게 표준화할 것입니다. 이는 별표 별표 무대의 품격 별표 별표를 높이는 핵심 전략입니다. 사운드 디자인, 광폭 댄스 대신 관현악과 라이브 밴드의 다층 사운드 레이어를 사용. 오케스트라 레코딩을 통해 사운드의 질감을 국제 표준으로 끌어올림. 연출 및 조명, 불필요한 장식과 제스처를 최소화하고 조명이 강문경의 호흡의 템포를 시간차를 두고 따라붙는 연출을 시도. 이는 트로트 특유의 별표 별표 여운 별표 별표과 별표 별표 서사 별표 별표를 시각적으로 극대화하는 방법입니다. 관객은 소리를 보고 화면은 숨을 듣는 구조를 설계합니다.
Chart increasing 106.
위험 관리와 팬덤 전략, 신뢰의 축적. 가장 큰 리스크인 별표 별표 정체성의 희석 별표 별표를 막기 위해 별표 별표 신뢰 별표 별표를 축적하는 전략이 필수적입니다. 가 투명한 기록, OTT 다큐와 리얼리티, OTT 다큐 시리즈 연동, 리얼리티 쇼 형태로 작곡 및 연습 과정, 해외 콜라보의 시행착오 등을 투명하게 공개. 이는 별표 별표 제조된 상품이 아닌 노력하는 아티스트 별표 별표의 이미지를 구축하여 새로운 팬층의 진정성을 확보합니다. 신뢰의 구축, 별표 별표 루머가 유통되기 전에 팬은 이미 사실의 원본을 알고 있다. 별표 별표는 원칙 아래, 발음 교정 노트, 가사 필사본 등 별표 별표 노력의 증거 별표 별표를 콘텐츠로 기록하여 별표 별표 위기 상황에 가장 강한 신뢰 자본 별표 별표를 쌓습니다. 나 경험형 굿즈 병행. CD, 포토북 등의 전통형 상품과 함께 사운드 체크 참여권, 사전 리허설 관람, 가사 필사본 등 별표 별표 체험형 리워드 별표 별표를 병행하여 트로트의 핵심 지지층, 물리적 굿즈 선호과 새로운 청자, 경험형 굿즈 선호 사이의 간격을 줄입니다. 강문경 영입전, 트로트 2.0분 시대의 첫 신호탄, YG JB의 K트로트 전략과 최종 선택의 시나리오, 계속. 앞선 기사는 가수 강문경을 둘러싼 국내 굴지 대형 기획사 YG 엔터테인먼트와 JB 엔터테인먼트의 치열한 영입전을 심층 분석하며 이 사건이 아이돌 중심의 K-팝 생태계에 던지는 근본적인 질문과 K-트로트 2.0분 시대의 가능성을 조명했습니다. 두 회사가 제시한 별표 별표 전통의 최신화, YG, 별표 별표와 별표 별표 글로벌의 표준화, JB, 별표 별표라는 상반된 비전을 통해 트로트의 새로운 성장 동력을 분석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 별표 별표 트로트 보컬리스트 영입 전 별표 별표의 최종 선택 시나리오를 별표 별표 자율성, 팬덤 관리, 음악적 정체성 별표 별표이라는 세 가지 핵심 변수를 중심으로 예측하고 강문경의 선택이 향후 5년간 트로트노믹스에 미칠 구체적인 영향과 독립 레이블이라는 제3의 길의 현실성을 구조적으로 논해보고자 합니다. I 명중 최종 선택 시나리오 예측, 권한과 속도의 저울질. 강문경에게 제시된 계약 조건은 일반적인 영입을 넘어 별표 별표 총괄 크리에이티브 오너, 별표 별표로서의 권한을 요구하는 수준입니다. 그의 최종 선택은 별표 별표 정체성 보존 별표 별표과 글로벌 확장 속도 중 무엇에 우선순위를 두느냐에 따라 갈릴 것입니다. 1 시나리오 A 콜론 YG 엔터테인먼트, 키워드, 정체성 보존 and 품질. 주요 매력, K트로트 2.0 카테고리 공동 설계, 별표 별표 전통의 최신화 별표 별표라는 비전은 강문경의 별표 별표 깊고 부드러운 중저음, 별표 별표이라는 고유 언어를 첨단 사운드로 포장해 별표 별표 새로운 친숙함 별표 별표를 만들기에 유리합니다. 독립 레이블 설립 지원, 라이브 밴드 구성 등 별표 별표 목소리 중심의 품격 있는 무대 별표 별표에 최적화된 시스템을 제공합니다. 강문경의 이득. 음악적 결정권 100%와 프로듀서 인선 권한을 확보하여 음악적 정체성 희석 리스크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별표 별표 한과 흥의 고유성 별표 별표를 유지하며 별표 별표 한국적 정서의 디테일 별표 별표를 세계에 보여주는 깊이 있는 아티스트로 포지셔닝됩니다. 리스크, JB에 비해 글로벌 시장 진출 속도가 느릴 수 있으며 YG의 아이돌 제작 문화가 트로트의 별표 별표 채화의 영역 별표 별표를 침범할 수 있는 잠재적 위험이 있습니다. 2 시나리오 B 콜론 JB 엔터테인먼트, 키워드, 글로벌 확장 and 속도. 주요 매력, 별표 별표 글로벌 표준화 별표 별표와 별표 별표 트로트의 빌보드 입성 별표 별표이라는 목표는 해외 시장에서 즉각적인 성과를 원하는 아티스트에게 매력적입니다. 이중 언어 버전 동시 출시, 글로벌 작곡진 협업, 다국적 플레이리스트 세팅 등은 접근성을 극대화합니다. 강문경의 이득, 다언어 운영 시스템을 통해 별표 별표 발음 참설 별표 별표과 같은 루머를 원천 차단하고 빌보드 차트 진입 등 숫자 목표 달성을 통해 트로트의 국경을 없애는 선구자로 자리매김할 수 있습니다. 리스크, 별표 별표 트로트의 감정 문법 별표 별표의 글로벌 표준에 맞춰지는 과정에서 별표 별표 정체성이 희석될 리스크 별표 별표가 큽니다.
별표 별표 템포 rubato의 폭 별표 별표이나 호흡의 타이밍 같은 트로트 고유의 섬세함이 별표 별표 국제표준 사운드 별표 별표에 묻힐 수 있습니다. 3. 시나리오 C: 독립 레이블 설립. 키워드, 완전한 자율 and 책임. 현실성, 가장 높은 별표 별표 보상, 영속적 자산 소유, 별표 별표과 가장 큰 별표 별표 리스크, 시스템 구축 책임, 별표 별표가 공존합니다. 현재의 화제성과 팬덤의 결속력을 바탕으로 마스터와 퍼블리싱 권한을 100% 소유하는 모델은 장기적인 아티스트 IP 가치를 극대화합니다. 과제, 유통, 공연, 콘텐츠 제작, 법무, 회계 등 회사 한 개가 해야 할 모든 책임을 직접 져야 합니다. 현재의 트로트 시장 상황에서 글로벌 유통 및 마케팅 네트워크를 대형 기획사만큼 빠르게 확보하기는 어렵습니다. 2. 돈다발 트로트노믹스에 미칠 파급 효과, 장르의 자본화. 강문경 영입전은 단순히 한 아티스트의 계약을 넘어 트로트가 대형 자본과 시스템의 목표물이 되었음을 증명하는 사건입니다. 1. 계약 조건의 표준 상향. 회사가 아티스트의 비전에 입장료를 내고 들어오는 그림이라는 분석처럼 이번 계약 조건, 수십억 대의 선지급, 아티스트 우선의 수익 배분, 의사 결정 권한, 은 트로트 가수 계약의 업계 표준을 획기적으로 상향시킬 것입니다. 향후 다른 트로트 가수들도 이 사례를 바탕으로 권한과 대우를 요구하게 될 것입니다. 2. K트로트의 카테고리화. 강문경의 선택이 어느 회사든 별표 별표 아이돌 시스템과 트로트 정서가 결합된 대형 프로젝트 별표 별표가 현실화되는 순간 K트로트는 별표 별표 K-팝의 하위 수식어 별표 별표가 아닌 별표 별표 해외에서 인식되는 독립적인 카테고리 별표 별표로 자리매김하게 될 것입니다. 3. 경험형 굿즈의 성장. 트로트의 소비는 물리적 굿즈에 강하지만 젊은 팬덤은 경험형 굿즈에 반응한다는 분석처럼 사운드 체크 참여, 가사 필사본, 사전 리허설 관람 같은 별표 별표 체험형 리워드 별표 별표가 트로트 팬덤 마케팅의 주류로 부상할 것입니다. 이는 팬 경험의 밀도를 높여 팬덤의 세대 간극을 줄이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강문경의 세 번째 선택지, 독립 레이블, 가장 높은 보상과 가장 큰 리스크의 공존. 앞선 기사에서는 트로트 보컬리스트 강문경을 영입하기 위한 대형 기획사 YG 엔터테인먼트와 JB 엔터테인먼트의 치열한 경쟁 구도와 각 사의 전략적 비전을 심층 분석했습니다. 별표 별표 YG는 전통의 최신화, K트로트 2.0, 별표 별표를, 별표 별표 JB는 글로벌 표준화, 트로트 빌보드 입성, 별표 별표를 키워드로 내세우며 돈, 권한, 전담 조직이라는 세 축을 동시에 최대치로 건 별표 별표 아티스트 비전 참여형 협상 별표 별표이 진행 중임을 보도했습니다.
이제 이 분석의 종결부에서는 이 두 대형 기획사 영입 전 외에 강문경에게 주어진 별표 별표 세 번째 선택지 별표 별표인 별표 별표 독립 레이블 설립 및 운영 별표 별표의 잠재력과 리스크를 심층적으로 확장 분석하고 그의 최종 결정이 한국 대중음악계에 던질 파장을 예측해 보겠습니다. 반짝이는 별 선택지 3. 독립의 조건, 자유가 아닌 책임의 무게. 현재 강문경이 고려할 수 있는 세 번째 길은 별표 별표 독립 레이블 별표 별표를 설립하고 마스터 음원, 퍼블리싱, 공연, 채널 등 모든 IP, 지적재산권을 직접 소유하는 모델입니다. 이는 별표 별표 가장 높은 보상, 수익률 100%에 가까운 자산 축적, 별표 별표과 별표 별표 가장 큰 리스크, 시스템 구축 및 운영 책임, 별표 별표가 공존하는 길입니다. 1. 독립의 확실한 보상, 영속적 자산의 구축. 분석, 강문경의 목소리와 음악은 별표 별표 채화의 영역 별표 별표에 가깝습니다. 독립은 그 고유한 감정 문법을 어떤 외부 간섭 없이 보존하고 발전시킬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모든 수익이 재투자와 아티스트 본인에게 귀속되어 영속적인 자산이 된다는 점은 매력적입니다. 이 독립의 거대한 리스크, 자유가 아닌 회사의 책임. 독립은 단순한 별표 별표 자유 별표 별표가 아닙니다. 아티스트는 음악 창작 외에 별표 별표 회사 한 개, 별표 별표를 운영해야 하는 총체적인 책임을 짊어지게 됩니다. 시스템 구축 부담, 유통, 공연 기획, 콘텐츠 제작, 법무, 회계, 플랫폼 운영팀 등 최상급 전문가 팀을 직접 구성하고 관리해야 합니다. 최첨단 시스템을 이미 갖춘 YG나 JB에 비해 속도와 효율성 면에서 뒤처질 수밖에 없습니다. 글로벌 네트워크 부재, JB가 제시한 별표 별표 빌보드 입성 별표 별표를 위한 별표 별표 글로벌 네트워크, 현지 작곡가, 큐레이터, 투어 디자인, 별표 별표를 혼자 힘으로 구축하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전문가 의견, 현재 강문경에 대한 대중의 관심과 파급력을 고려하면 독립은 가장 높은 보상을 약속하지만 가장 큰 리스크가 공존하는 길입니다. 그 리스크는 곧 별표 별표 성장의 속도, 별표 별표와 별표 별표 글로벌 확장성 별표 별표입니다. 성공적인 독립을 위해서는 최소한 JB의 글로벌 유통 역량이나 YG의 제작 시스템에 필적하는 운영 파트너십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저울 강문경의 결정적 한수, 기준은 속도가 아닌 신뢰. 강문경이 최종 결정을 내릴 때 가장 중요하게 고려해야 할 세 가지 좌표는 별표 별표 지켜야 할 언어, 정체성 보존, 확장해야 할 시장, 글로벌, 감당할 수 있는 속도, 시스템 운영, 별표 별표입니다.